백 일 기념 이벤트. 어, 뭐야? 뭔데 씨발 벌써 이렇게 많이 줘? 어, 뭐야? 뭔데? 영혼체. 쌍수 단검도 되네. 십사, 십구, 십구 점 오. 근거리 공격력 이. 이거 존나 좋은 거 나왔네. 어? 이거 일단, 어, 뭐야? 뭔데? 노란 거 나왔어. 야, 씨발, 보라색깔 나왔어. 쿠폰으로 보라색이 나왔어. 야, 진호야, 어서와. 뭐야, 씨발, 이거. 뭔데? 근데 얘 그건데? 아, 다시, 아. 아이고, 야, 진호야, 오랜만이야. 야, 진호야. 넌 이거 계속 해봤어? 나 지금 이거 보라색 나왔는데? 이거 잘 안 나온 거 나왔어, 이거 봐. 초반에 보라색이면 졸라 괜찮은 거 아니야? 근데 마법사께 나왔는데 저거 어떻게 해야 돼? 마법사? 이 영웅이 나왔어. 아니, 근데 얘가 마법사인데? 추가 경험치 그냥 있으니까 그냥 써야 되나? 그런가? 확정. 씨발, 미쳤네.
돌이킬 수
어, 내가 이런 거 해가지고 쇠뻑이 좋았던 적이 없는데 공짜로 저걸 줬다고 지금? 영웅까지 나오는 거에서 영웅이 나온 거네. 아, 씨발. 뭔데? 아니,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어? 뭐야 이거?
돈 굳었는데? 다른 애들 뭐 타고 다녀봐. 어, 진호야 같이 하자. 잠깐만. 두 개. 진호는 잠깐 서버 어디지? 진호라 그러면 그거 이번에 같이 하면 되겠네. 아, 존나 좋은 거 나온 거야 지금. 영웅이 나왔어. 구 점 오짜리 이거 존나 좋네 이거. 신수 장착. 오, 돈 굳었어잉?
분명 좋은
그래 씨발 이거지. 여기 영웅 뽑는 것도 힘든 거잖아, 그지? 쉬운 거 아니잖아. 쎄복 쩔었다잉? 그래 씨발 이런 날도 있어야지. 맨날 그냥 돈 존나 써가지고 그거 어?
분명 좋은 어서온
좋다잉. 게임 좋은 게임이야. 아, 사람이 너무 많아. 야, 좀 나와봐. 내가 왜 호구야. 나 씨발 지금 뽑았는데 뭔 소리야 지금. 나 예전같이 그렇게 막 호구 이런 거 아니거든. 존나 절약하면서 그거 해거든 나. 야, 사람 뭐 잘못 봐버리네. 단검 어 괜찮은데 나 지금? 나 변신도 괜찮은 거 나온가 봐. 느낌 있다잉? 나 돈 한 푼도 안 들였지롱. <laughs> 무과금으로다가. <laughs> 끄끄기 어서와. <laughs> 돈 안 뺏겨버리지. <laughs> 예전 같지 않다. 지금 영웅 나왔으면은 돈 쓸 필요 없잖아. 초반에는 영웅이면 충분하잖아요. 지금 패밀리어에서 영웅 나왔으니까 여기 추가 경험치 이것만 먹어도 되는 거거든. 맞잖아. 어? 어? 육십? 어? 어, 씨발. 다른, 뭐야? 뭐 다른 것들은 왜 이렇게 좋아? 뭐야? 아, 이런 거 나왔어야 되는 건가 보네. 마커스 이런 거. 와, 이거 존나 좋네. 이거 서큐버스 잔네 이거. 안 해? 씨발. 그냥 하면 되지. <laughs> 그냥도 지금 충분히 그거 되는 것 같은데. 어? 지금 존나 좋아 지금. 이벤트 이것도 뭐 졸라 많이 줘 지금.
뭘 공짜로 많이 주는 게임을 해야 돼 이거. 이거 내가 들어온 타이밍 이거 상당히 이거 괜찮은 타이밍에 온 것 같은데 지금 백 일 이벤트랑 같이 하는 거 이거. 어? 내가 봤을 때 이번에는 좀 괜찮은 것 같다. 영웅 하나 나왔으니까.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사람 많아? 야, 이 게임 사람 졸라 많은가 봐. 아니 이 정도 변신이면 괜찮은 거 아니야? 와, 자기 직업에 맞는 거 뽑으려면은 좆되긴 하겠다. 안 나오네. 와, 이거 씨발 존나 빡세겠는데 이거? 와, 영웅 개빡센 거였나 보네. 와, 그래요? 아, 좆대. 망필이에요? 뭔데? 어? 불을 뿜어야 되나 보네. 불을 뿜어야 된다. 불을. 제발 씨발 불 뿜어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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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됐다 이거. 하나만 주세요. 열심히 할게요. 그래! 제발. 아, 씨발! 야, 좆됐다 이거. 아, 안 나왔어 씨발. 아니 저 영혼체 존나 잘 나오네 저 사람들. 나는 안 줘. 아하.
아, 조졌다 이거 씨발. 한 마리가 안 나오네. 와, 조졌다 조졌어. 아! 한 마리가 안 나왔어. 아, 진짜 하나만 줘요.
Nope. Nope.
아, 진짜 여기서 뜨면 대박인데 진짜. 보라색깔 가위트. 와, 진짜 여기서 뜨면은 미칠 텐데 진짜.
Nope. Nope.
파랑 색깔만 존나 나와. 족장 가위트가 뭐야? 일단 확정 지어야 되잖아, 이런 거 다. 무조건 확정해야 되잖아, 그죠? 오, 나왔다. 오, 또 나왔다. 다 등록해? 다 등록해요? 일단 장판 깔아야 되니까 확정 다 지어야 되지? 맞지? 일단 무조건 내시를 일단 올리면서 전설을 가던 거야지. 그냥 가면 안 되지. 다 없는 거네. 그래도 어느 정도는 해놓고 그걸 해야지. 근거리 아니면 제법? 잠깐만. 아, 또 게임 또 이렇게 되네 또. 또 잘 나오고 지랄이야. 자꾸 뭐가 잘 돼. 내 인생 씨부레 것도 여기서 또 빠그라지네 또. 아, 카비야 긴장 좀 됐네. <laughs> 존나 긴장된다 씨발. 뭐 안 나올까봐.
형, 여기서 루루님 전설 한번 그거 좀 해보고 그러려면 얼마 정도 해야 돼? 얼마 결제해야 돼요? 전설이 나오면 진짜 완전 달라? 맞아? 초반에 전설 나오면 완전 달라? 지금 이렇게 하는 느낌이랑 아예 틀린 거야? 어, 그러니까 나 지금 첫날에 이렇게 잘 된 거나 지금 처음 봤네? 나랑 지금 에오스블랙이랑 씨발 사 대가 존나 잘 맞아. 사장님 너무 좋다. 돈 많이 버시겠어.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야, 여기서 만약에 진짜 운 좋게. 아, 그럼 얼마나 좋을까? 게임 존나 할맛 날 것 같은데, 그러면? 전설 보면 다 필요 없고 그냥 재밌지, 형. 지금 공속보다 존나 빨라, 그래? 아, 근데 씨발 나오겠냐, 이게. 자, 다시 가자. 아, 게임. 아, 잘 만들었다. 이게 변신이 바뀌잖아. 진짜 너무 많이 바뀌는 것 같아. 확 바뀌는 것 같아. 확 바뀌어. 아, 제발. 그래, 좋아. 그래, 좋아. 세 마리만 나와줘라, 세 마리만. 합성해서 어차피 있으니까. 그래, 딱 두 번 도전하게. 그럼 네 번이니까, 씨발, 여섯 번 찍는 거 아니야. 제발. 아, 이번에 진짜 찐막입니다. 아. 나와! 후! 후! 아, 이런, 씨. 그래! 그래! 됐다! 간다. 쓰리, 투, 원, 제발.
아, 눌렀다, 씨발. 제발! 진짜 이번에 느낌 좋게 한 번만 나와라, 제발. 제발! 제발! 아, 근데 소리가 아닌 것 같아. 아, 불빛 없네. 아, 끝났네, 씨발. 아, 안 해, 씨발. 여기서 내 거라도 나와야 돼, 진짜. 이거 안 나오면 좆된다, 이거 진짜. 자, 갑니다. 쓰리, 투, 원. 제발! 아, 씨발, 마법사인가 보다. 좆됐다, 이거. 마법사처럼 생겼다, 이거. 아, 아, 좆됐네, 씨발. 아, 빚이 존나 많아요. 내 직업계 나오면? 아, 나는 이거 모르는데, 이거. 킬리안! 킬리안 뭔데? 기사처럼 생겼는데? 된 거냐? 이거 된 거야? 지린 거야? 쌍수가 나왔네? 아, 그래? 치명타도 있네. 일 티어야? 아, 그래? 와, 씨발, 다행이다. 이거 나와 다행이다. 나이스! 돈 쓴 보람 있구만! <laughs> 이거지, 씨발! 나이스! 특급 소환 이거? 패밀리 이거? 아, 멋있네. 야, 씨. 개멋있노.